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아이에스가 전성기일 때 집단 학살을 경험한 소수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야지디족인데요.
이들은 유대교 등 여러 종교가 섞인 야지디교를 믿기 때문에 아이에스 학살의 표적이 됐습니다. 어린아이들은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는데요. 이들을 돕기 위해 한 유대인 여성이 이라크로 건너가서 엔지오 단체를 세웠습니다. 이라크에서 명형주 통신원입니다.
이라크 북서부 쿠르디스탄 지역에 위치한 샤리아 난민 캠프입니다. 원래는 만 육천여 명이 살던 조용한 야지디 마을이었지만 이천십사 년 어느 날 하룻밤새 육만 칠천여 명의 난민이 이곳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아이에스로 인해 난민이 된 야지디족은 총 사십만여 명으로 샤리아 마을은 야지디족을 위한 스물세 개의 난민 캠프 중 하나가 됐습니다. 샤리아 난민 캠프에서 이들을 돕고 있는 엔지오 희망의 샘은 이스라엘 시민이자 유대인인 리사 미아라가 세운 단체로 아이에스에게 잡혔다 풀려난 아이들과 여성들을 대상으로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세에서 십오 세 사이의 남자아이들은 소년 병사로, 여자아이들은 성노예로 잡혀갔다가 구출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아이에스에 잡혀있을 때 이슬람 교리에 세뇌돼 구출된 후에도 가족을 이교도, 불신자라는 뜻의 infidel이라 부르며 적응하기 힘들어합니다. 세뇌되지 않았더라도 끔찍한 고문과 살인, 강간을 경험했던 아이들은 밤마다 악몽을 꾸는 등 모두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에 시달립니다.
Belê wala gelek yanî keçik birin û yanî اغتصاب و و یعنی یەکی دانە یەکی تەوزیعت کردنە یەک و دو، یعنی کیژی کەس بگیبا ئەوش خوارە اختارت کردن و برن. و پشتی هنگێ ماکێت دوال بال بوو، پشتی هنگێت فرۆتنە یەکی دی، یعنی هنەکت فرۆتنە پانزدە دەها.
아무와도 얘기하지 않던 아이들은 이곳에서 자유롭게 놀고 음악 미술 치료와 상담을 받으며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피크닉과 같은 야외 활동을 통해 아이들에게 밝은 기억을 심어주고 사회봉사활동과 작품 전시회 등을 통해 자신감을 갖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Each of the we were we we play with kids is different games, because when a kids with I S I S, she don't, all of them don't have a, a place, don't have a like springs of hope, safety place, and this is a difficult for them.
Give him like education and to be intelligent, to and to prepare them and to to see their future and even to have the uh, to have a good future, to prepare them like uh, to be to be ready for their future and to depend even like they don't have the family.
야지디족이 가장 많이 살던 신자르 지역은 아이에스가 패배 후 밀려났지만 현재 아이에스를 추종하는 극단 무슬림 조직들의 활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된 신자르의 재건을 위해서는 국제적 차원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천십사 년 아이시스의 공격으로 사십만 명의 야지디족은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은 여전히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라크 샤리아 캠프에서 CTS 뉴스 명형주입니다.